안녕. 어머, 귀여워. 먹을 것도 개인적으로 나갔으면 하는 프로그램이 제가 수능 유튜브를 한다. 근데 뭐가 다른 거죠? 얘는? 이거 넣어주시다니. 이거 먹어보셨어요? 이렇게 오늘의 콜렉트북 절망편 감사합니다. 안녕. 오늘은 준등기 먼저. 이건 이게 제가 예뻐. <laughs> 아, 예뻐. 근데 하자가 좀 심해요. 다음은 반값 택배인데 콜렉트북인데 <laughs> 제가 드디어 콜렉트북을 장만을 했습니다. 썸네일 뽑아야 돼. 근데 울음이 좀 심해요. 있구나. 나 몰랐어. 잠시만. 근데 뭐 어쩌겠어, 샀는데. 괜찮아. 어차피 제가 똥손이라서 이런 거 새 거를 만져도 저는 항상 하자 내더라고. 제가 하자 내고. 근데 이건 조금 심한 것 같아. 울었어. 무슨 슬픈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울었니? 이럴 수, 이럴 수가. 어떡하면 좋아? 근데 어차피 제가 여기까지 갈 일이 있겠지? 어떡하지? 진짜? 오케이, 그러면 테이프 붙여보자.
뚝딱뚝딱 혼자 시간.
안녕 여러분. <laughs> 역시 세상은 살만하다. 공사가 막 사고 싶은 거야. 제가 6장 구매했나? 그랬을걸요? 나는 5편 이렇게 구매했습니다. 영상은 잘 안 담기네. 받았습니다. 우와, 특전 이것도 주더라고요. 하고요. 저 이거 처음 뜯어봐요. 특전이 이렇게. 짠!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. 잉? 아, 이거 그거다. 맛있으면. 아, 콩! 나쁘지 않은데? 안녕.
친구야, 아무리 힘든 일이 있더라도 꾹 참고 힘내. 너의 뒤엔 항상 이렇게 예쁘고 깜찍한 완벽한 내가 있잖아. <laughs> 푸하하. 판매하셨고 샀습니다. 데코 대누로. 오늘은 반값 택배깡 껴주셨네. 오늘은 이거 귀여워 북 구매한 게 보여주세요. 야! 야! 와, 예뻐요. 바인더. <gasps> 와, 이렇게 많이 주셨어. 대박. Oh my god, holy moly. 어머. 이거 화이트인데 이거 되게, 되게 흐물흐물거리네. 이미 콜렉트북하고 이런 거. <gasps> 뚜두두두. 안 돼. 오씨. 냉감 했다는 거.